나이가 들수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이제는 늦었어. 새 출발은 무리야. 특히 오랜 실패나 좌절을 겪은 뒤엔 다시 일어서기조차 힘들게 느껴집니다. 남아공의 자유운동가 넬슨 만델라는 평등을 외쳤다는 이유로 무려 이십칠 년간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. 그는 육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겨우 자유를 얻었고 세상 사람들은 이제 그의 인생은 끝났다고 생각했죠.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감옥에서 독서를 하고 젊은 이들을 가르치며 신념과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. 그 결과 그는 칠십 세가 넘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첫 흑인 대통령이 되었고 전 세계가 존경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. 아직까지도 넬슨 만델라의 명언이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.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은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데 있다. 천천히 가는 건 괜찮다. 멈추지만 않으면 된다. 속도가 느려도 늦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. 멈추지 않는 한 당신의 인생도 언제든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.